도망쳐.
테레비! 조심, 조심.
앞에 둘.
나 죽을 뻔. 조심, 아, 조심해.
아이씨. 바로 올라갈게요. 치우자.
그렇게 막 하면 안 돼. 방패 그
앞쪽에 하나 대기하고 있었어.
바뀔 때 이게 delay가 꽤 있거든.
아니, 바뀌는 게 아니라 총 들고 갔었어. 근데 앞쪽에 있었어. 여기 앞쪽에 하나.
어, 저렇게 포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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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포탑.
다
나 방어가 없다. 좀 빠져야겠다. 도망가자. 아, 잠 한명 죽었다.
방어구 줄게, 내가. 방어구 줄게, 일로와. 놀라게. 아, 근데 칼, 이거 한 방에 안 죽네, 여기서는.
응, 칼함 두 방 맞아야 돼.
네, 칼 한 방 찔렀는데 안 죽.
어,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밑에 왔어. <laughs> 얘 뭐야. 쟤 뭐하는 새끼. 아, 여기, 여기, 여기. 쟤 뭐야.
<laughs>
얘도 뭐야?
하나 더, 하나 더. 방어 깼어, 방어 깼어.
어디 있어?
입구에, 저쪽, 왼쪽에.
아, 입고 있었어?
이 방향 있어.
폭탄 던졌어.
이쪽에 있었는데?
어, 소리 났어.
<laughs> 못 보고 지나갔네.
얘도 그냥 막, 그냥 지나가.
뭐, 안 보여, 이거. 일로 갑시다. 하나 내렸고, 둘, 둘.
나간다.
그냥 내렸다.
아, 아, 나 살고 싶어.
앞에.
어, 살다. 아, 나 또 쓰러졌다.
아, 뭐야. 양각이다. 아,
가요, 가.
나 못 살려. 뒤에도 있어. 뒤에도 있어. 안 돼. 너무 안 돼. 바위 앞에 기다리고 있어. 그 앞에 바위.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아파.
아, 때려, 때려, 그렇지.
때려.
<laughs>
<laughs>
하나 남았어. 이쪽 소리 난다. 그쪽 기침 났어. 이제 방패 들면 돼. 이거 하고.
1대1, 1,
장전했어?
아.
뭐야, 1대1, 1대1.
오른쪽이, 오른쪽. 그쪽, 벽. 거기 있는 것 같은데? 거기 있다, 거기 있다, 거기 있다.
깜빡했다.
알겠어.
<laughs> 갑바. <laughs> 방패. <laughs> 아, 방패 쩐다. 여기 3명.
아씨.
여기 밑에도 있다.
얘 잡아야겠다.
잡을 수 있어? 아,
한 마리 나온다. 한 마리 건물에서 나왔어.
아,
왔어, 방패. 여기 있어.
얘 자가부활 있네. 자가부활.
나왔다. 방패.
가야 돼.
아니, 뭐. 방패 있어. 앞에도 있어. 담벼락. 담벼락.
뒤에서 왜 우리 싸, 이 새끼야.
얘 방패예요.
앞에 한 마리 죽는다. 갑옷 두 개 깼어. 브레이킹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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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왼쪽, 왼쪽. 뭐야, 뒤에.
잡았고요.
나이스. 앞에도 있었어요.
와.
앞에.
아, 총알 없어. 나 총알 없어.
저 바꿔요. 그거만 계속 그거만 되고.
원단총이 없어.
나 죽는다.
먹을 수 있나? 내가 마스크 없어서 못 살리는데?
아, 가요?
달려, 달려. 그렇죠. 5초가 달릴 수밖에 없어요. 이거. 답이 없어. 앞에 있었어요. 애들 조심. 이스크라님이 장거리 좀 잡아줘야 돼요. 애들 있어요, 이쪽에.
조심조심.
여기 좀 엎드려 있어야 되나?
어.
위에 있을 것 같은데, 조금 있으면.
있을 거예요.
아, 이거 답이 없네. 저쪽으로 갔어야 되나. 올라갑시다, 일단.
안전 지역으로 간다. 서둘러.
소리 있어. 소리 들렸어. 있어, 위에.
없어, 없어.
상위 10명 안으로 진입. 훌륭하군.
와, 완전 개알지네. 아, 싸운다, 저기야. 건너편에서 싸운다.
야, 나 이거 총 없는데 어떻게 하냐, 이거.
앞에 저기 멀리 정면 11시 방향.
오케이. 저기 숨어. 이스카님, 나 따라오지 말고 여기 숨어, 여기.
표시 완료. 이동해. 마지막 건 실수다.
정면에 있어요. 거기 있었어.
저기 저격이다. 저격 쫀다.
아.
가스가 가까워진다. 안전 지역으로 가라.
쏴, 쏴. 쏠 수 있으면 쏴요.
아군이 상위 5위 안에 들었다.
이제 차 타. 차 타고 가서
박아라.
내가 몰지.
방어막 했어.
싸죠. 그렇지. 왼쪽, 왼쪽, 왼쪽.
나무 뒤에. 아, 이 뭐야, 이 새끼. 아!
뭐야?
뒤에 소리 못 들었어. 아,
아, 졸라 웃기네.
엄청 가까이 붙어있다, 소리가.
둘 남았어. 1대1대1이야. 1대1대1이야. 1대1대1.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죽는다. <laughs>
응.
어, 1대1, 1대1.
아, 나이스!
<laughs> 내려, 내려. 내려. 잠깐만. <laughs>